알리에서 이렇게 주문을 해봤습니다. 그라인더, 충전 그라인더입니다. 설명서하고 이렇게 날이 들어있고, 어, 기본적으로 배터리 두 개하고, 어, 안전 커버, 손잡이, 이건 충전기입니다. 충전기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가격은 한 육만 원 정도, 육만 원 중반 정도 했던 것 같습니다. 한번 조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요렇게 유선 그라인더가 있지만, 어, 요건 선이 있어서 뭐 저 멀리 갈 때는 좀 불편하고 해서, 어, 요런 걸 한번 주문을 해봤습니다. 가격대가 저렴하고 같은 경우는 뭐 이십만 원대, 삼십만 원대도 하는데 요건 육만 원대에 구입할 수 있어서 한번 구입을 해봤습니다. 이렇게 배터리가 두 개 있고, 어, 충전 그라인더, 물론 내구성은 한번 써봐야 알겠지만 요 정도 구성품이면 가성비는 최고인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조립을 한번 해봤는데 크기도 굉장히 큽니다. 이렇게 보시면.